네, 실험조사 설계의 세 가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 효과가 있습니다. 시험 효과는 사전검사와 직접 관계되는 효과로서 주시험 효과와 상호작용 시험 효과로 구분이 됩니다. 주시험 효과는 독립변수 X와 관계없이 동일한 측정을 반복하게 됨으로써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즉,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미치는 영향이며 상호작용 시험 효과는 실험 조치를 가하기 전에 실시한 사전검사가 실험 변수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즉, 실험 대상자의 사전검사를 하지 않은 경우보다 사전검사를 실시한 경우 실험 변수의 효과가 더 강하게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주효과입니다. 주효과는 순수 실험 효과라고도 말을 합니다. 종속 변수 y에 대한 독립변수 개개의 독립적인 효과입니다. 여기는 x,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기서는 여기 x가 사전검사인 이 오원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거기에 대한 것을 주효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호작용 효과는 두 개 이상의 독립변수들이 결합이 되어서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자, 실험조사 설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대상자를 무작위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배치를 하고 독립 변수를 실험 집단에만 도입을 하고 통제 집단에는 도입하지 않으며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있어서의 특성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기본 요소는 통제 집단, 무작위 할당, 독립 변수의 조작, 사전 사후 검사입니다. 유형으로는 통제 집단 사전 사후 검사 설계, 통제 집단 사후 검사 설계, 솔로몬 사집단 비교 설계, 요인 설계, 가실험 통제집단 설계 등이 있습니다. 통제집단 사전사후 검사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과관계를 추정하기 위한 가장 전형적인 설계로서 실험집단과 통제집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집단에는 사전조사를 하고 독립변수를 개입을 시키고 다시 사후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집단의 측정값은 사후검사 빼기 사전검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통제집단은 어떻습니까? 사전검사를 하고 독립변수의 개입 없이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사후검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통제집단의 측정값은 사후검사 빼기 사전검사를 하시면 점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후에 자, 인과관계를 추정하기 위한 가장 전형적인 설계로서 어, 디이는 실험집단의 전후 측정값이고 통제집단의 디씨는 통제집단의 통제 측정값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숫자를 한번 넣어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집단 사전검사가 사십 점이었는데 어, 독립 변수를 개입을 시키고 난 이후에 다시 사후검사를 하니까 칠십오 점이었습니다. 통제 집단 사전검사가 삼십팔 점이었는데 독립 변수를 개입시키지 않고 사후검사를 하게 되니까 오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차는 칠십오 빼기 사십을 하니까 삼십이 나왔고 통제 집단의 측정값은 오십칠에서 삼십팔을 빼니까 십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X가, X가, X, 독립변수가 사전검사에 미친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디이, 실험 집단에서 나온 점수에서 통제 집단에서 나온 사전 사후 검사의 측정값을 알아보니까 어, 삼십에서 십구를 빼게 되면 어떻습니까? 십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십일은 X가 사십에 영향을 미쳐서 십일만큼의 플러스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 표에 있는 이 표의 숫자를 가지고 이 실험에서 주시험 효과는 그리고 상호작용 시험 효과는 몇 점이 나오는지를 한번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통제집단 사후 검사 설계입니다. 사전검사를 실시하지 않는 방법으로서 실험 집단은 어떻습니까? 어, 독립변수만 개입을 하고 사후 검사를 하게 됩니다. 통제 집단은 독립변수의 개입 없이 사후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험 집단에서 통제 집단의 값을 빼게 되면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 사집단 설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제집단 사전 사후 검사 설계의 단점인 사전검사로 인한 영향을 통제하기 위하여 통제집단 사전 사후 검사 설계에 사전검사를 실시하지 않는 또 다른 실험집단과 통제집단을 추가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실험집단 A, 실험집단 B, 실험집단 C, C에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A에는 사전검사를 하고 독립변수를 개입하고 다시 사후검사를 하였고, B에는 사전검사하고 독립변수 없이 다시 사후검사를 하였습니다. 실험집단 C에는 사전검사 없이 독립변수만 개입을 하고 사후검사를 하였습니다. 통제집단에는 어, 사전검사도 없고 독립변수 개입도 없이 사후검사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각각의 측정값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는 사전검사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O에서 나왔던 실험 집단 A와 실험 집단 B에서 나왔던 두 개의 측정값을 더하여서 어떻습니까? 두 개의 측정값을 더하여서 나누기 이를 한 값을 여기에다가 대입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숫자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주시험 효과는 실험집단 비 칠에서 통제집단 이를 뺀 수가 주시험 효과입니다. 상호작용 시험 효과는 실험집단 A에서 실험집단 C 십구를 빼면 육이 됩니다. 이 육 점에는 주시험 효과와 상호작용 시험 효과가 포함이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육에서 오를 빼게 되니까 일이 됩니다. 일이 상호작용 시험 효과입니다. 그리고 주효과는 여기 표를 보시면 실험집단 A에서 나온 값에서 실험집단 B에서 나온 값을 빼고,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가 말했던 상호작용 시험 효과가 있었죠. 상호작용 시험 효과를 빼게 되니까 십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효과는 십칠이 나온 것입니다. 어, 제가 지금 표를 하나 바꾸어서 숫자를 지금 제가, 어, 입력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주시험 효과는, 상호작용 효과는, 주효과는, 어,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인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적용이 되는 설계이며, 사례는 청소년들에게 도예 프로그램과 음악 프로그램을 실시하면 청소년들의 감성지수는 향상이 된다는 가설을 검증하기로 합니다. 두 프로그램은 두 개의 독립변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변수의 속성을 고려를 해서 할당 행렬을 만들고 두 개의 프로그램 참여 여부에 따라서 네 개의 범주가 만들어지고 각 범주에 따라서 네 개의 집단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조사 대상자들을 각 집단에 무작위로 배치를 하고 할당 행렬상의 범주의 특성에 맞게 실험 집단에 대해 해당하는 실험 처치를 실시하게 됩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에 불참하는 집단을 통제 집단으로 선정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험 처치 후 사후검사를 통해서 각 집단 간의 종속 변수의 변화를 파악을 하고 비교를 하게 되겠습니다.
요인 설계에서 각 집단 간의 차이는 변량 분석과 같은 통계적인 기법을 활용을 하여서 통계적 유의도를 파악을 하고, 요인 설계는 두 개 이상의 독립 변수가 상호작용을 하면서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을 할 수 있고 조사 결과에 일반화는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인 설계는 고려해야 할 독립 변수가 많은 경우 많은 변수가 생기게 되고 그에 따라서 많은 실험 집단이 가-, 만들어지게 되고 복잡하고 시간, 비용과 인력이 많이 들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실험 통제 설-, 집단 설계입니다. 통제 집단 사전 사후 검사 설계나 통제 집단 사후 검사 설계에 가실험 효과 내지 위약 효과를 측정할 수 있는 한 집단을 추가로 결합해내는 설계입니다. 그림 육 다시 십 가실험 통제 집단 설계의 표기를 한번 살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즉 하나의 전형적인 실험 집단과 하나의 전형적인 통제 집단의 가실험, 가실험 통제 집단을 합하여서 만들어진 설계입니다. 준실험조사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조사 설계의 기본 요소인 통제 집단, 무작위 할당, 독립변수의 조작, 사전 사후 검사 중에 한두 요소가 결여된 설계입니다. 내적 타당도에서 실험조사 설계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실험조사 설계가 현실적으로 인위적인 통제와 조작이 어렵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 연구에서는 준실험조사 설계가 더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유형으로는 단순 시계열 설계, 복수 시계열 설계, 비동일 통제 집단 설계, 분리표본 사전 사후 검사 설계가 있습니다. 단순 시계열 설계는 통제 집단을 설정하기 곤란한 경우에 한 집단을 선택을 해서 독립변수의 조작이나 독립변수의 노출 전에 여러 번 관찰하고 독립변수 도입 후에 다시 여러 번 관찰하여 전후의 점수 또는 경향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통제 집단을 별도로 갖지 않고 그 대신 실험 처치로 인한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동일 집단 내에서 여러 번에 걸쳐서 실시된 사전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독립변수 도입 전후 상태를 비교한 결과 양자 간의 의미 있을 만큼 차이가 있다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인과관계가 있음을 입증하게 됩니다. 양자 간의 차이는 사전검사 측정치의 합과 사후검사 측정치의 절대값의 합을 비교하거나 평균값을 비교하여서 산정하게 되겠습니다.
비교적 높은 내적 타당성을 가지고 있지만 통제 집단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우연한 사건들의 영향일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하고 또한 검사 도구로 인한 외적 타당도가 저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복수 시계열 설계입니다. 단순 시계열 설계의 우연한 사건 등에 대한 내적 타당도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단순 시계열 설계에 통제 집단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림 육 다시 십이 복수 시계열 설계의 표기 그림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특성을 지닌 두 집단을 선택을 하여서 실험 집단에 대해서는 실험 변수를 도입하기 전에 여러 번 관찰을 하고 실험 변수를 도입을 한 후 다시 여러 번 관찰을 하게 됩니다. 통제 집단에 대해서는 실험 변수를 도입하지 않고 실험 집단의 측정 시기에 맞추어서 계속 관찰하여 종속 변수의 변화 상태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통제 집단을 사용함으로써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으나 무작위 할당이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이 이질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험 집단의 경우 반복된 사전검사를 실시함으로써 검사와 독립 변수 간의 상호작용 효과가 발생할 수 있고 무작위 할당에 의하여 집단이 선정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선택의 편의와 독립 변수 간의 상호작용이 발생함으로써 외적, 외적 타당도가 저해되기도 합니다. 비동일 통제 집단입니다. 실험조사 설계의 통제 집단 사전 사후 검사 설계와 유사하지만 단지 무작위 할당에 의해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이 선택이 되지 않고 임의적인 방법으로 양 집단을 선정한 것이 다르며 사전 사후 검사를 실시하여서 종속 변수의 변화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 육 다시 십삼 표기를 보시면 탐색적인 목적으로 실험을 실시하는 경우 이미 모집단이 동질적일 것으로 확인된 경우에는 적절히 사용될 수 있으며 특히 프로그램이나 정책 대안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임의적 할당으로 선택의 편의와 독립변수의 상호작용, 실험 상황의 민감성 등으로 인하여 외적 타당도가 상당히 저해될 소지가 있습니다. 분리표본 사전사후 검사 설계입니다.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사전사후 검사를 동시에 실시할 수가 없어서 통제 집단의 사전검사 후 독립변수가 도입되는 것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채택되는 설계입니다.
분리표본 사전사후 검사 설계는 어, 사전검사를 실시하지 않고 어, 독립변수를 도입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작위화 방법으로 두 집단을 나누었지만 사전검사나 사후검사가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통제 집단에서 독립변수를 연구자가 의식적으로 배제할 수 없는 점 등이 실험조사 설계와 다르답니다. 전실험조사 설계입니다. 선실험조사 설계, 원시실험조사 설계라고도 부르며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실험조사 설계는 무작위화에 의하여 연구 대상자를 나누지 않고 비교 집단이 선정되지 않거나 동질성이 없으며 독립변수의 조작에 의한 변화의 관찰이 한두 번 정도로 제한되어 있는 설계로서 내적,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을 거의 통제하지 못합니다. 전실험조사 설계는 변수 간의 관계를 인과적인 것으로 타당화시킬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지 못하므로 신빙성이 대단히 낮습니다. 전실험조사 설계의 유형은 일 회 사례조사, 단일 집단 사전사후 검사 설계, 정태적인 집단 비교 설계가 있습니다. 일 회 사례조사는 어떤 단일 집단의 실험 처치를 하고 그 후에 그 집단의 종속 변수의 특성을 검사하여서 검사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비교 관찰도 없이 단 한 번의 독립변수의 효과를 판단해야 하므로 인과관계를 추론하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며 탐색적인 목적으로 수행되는 경우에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일 집단 사전사후 검사 설계입니다. 조사 대상자에 대해서 사전검사를 실시하고 독립변수를 도입한 후 사후검사를 실시하여서 인과관계를 추정하려는 것입니다. 내적 타당도 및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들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추론하거나 다른 상황에까지 일반화시키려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정태적인 집단 비교 설계입니다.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임의적으로 선정을 하고 실험 집단은 독립변수를 도입한 후 사후검사를, 통제 집단은 독립변수를 도입하지 않고 사후검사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양 집단 간의 사후검사 결과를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정태적인 집단 비교 설계에서 보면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만약 임의적으로 하지 않고 랜덤으로 하였다면 어떻습니까? 무작위로 선정을 하였다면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통제 집단 사후, 사후 검사 설계하고 유사하죠. 그런데 여기서 다른 거는 여기는 이 집단을 랜덤으로 무작위로 집단을 만들었다라는 것이고, 정태적인 집단 비교 설계는 임의적으로 조사자의 편의적으로 선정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실험 조사 설계입니다. 비실험 조사 설계는 실험적인 연구 방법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 즉 독립변수의 조작도 불가능하고 실험 대상의 무작위화도 불가능한 경우에 적용되는 실험조사 설계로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한계와 용이성 때문에 사회과학 전반에 있어서 실제로 비실험조사 설계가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 비실험조사 설계는 독립변수를 조작할 수 없는 점, 실험 대상을 무작위할 수 없는 점, 부적절한 해석을 하게 될 위험성이 있다는 점 등의 단점이 있고, 비실험조사 설계의 유형은 이론적인 설계, 상관관계 설계, 비실험적인 요인 설계, 종단적인 실험 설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론적인 설계는 특정 사건이나 현상의 발생, 인구 집단의 특성, 개인적, 집단적 경험 등을 기술하려고 할 때 사용되는 방법으로 그 표기는 그림 육 다시 십팔과 같습니다. 자, 독립변수의 조작도 없으며 단 한 번의 관찰로서 조작, 어, 조사를 하여서 어, 개수, 어, 개개 변수들의 관찰값의 분포를 파악하는 데 이용이 되고, 어, 두 개 이상의 변수 간의 인과관계나 상관관계를 추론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어, 대표적인 사례로는 지역사회복지관의 지역사회 욕구조사를 할 때, 어, 사례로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관관계 설계입니다. 독립변수로 간주될 수 있는 하나의 변수와 종속변수로 간주될 수 있는 하나의 변수의 속성을 분류를 하거나 교차를 시켜서 통계적인 기법을 통하여 상관관계를 추정하려는 방법입니다. 상관관계 설계는 서베이에서 많이 이용이 되는 것으로서 교차 분석 설계라고도 합니다. 통계적 기법에 의해서 사전조사가 독립변수로 간주되는 변수가 도입된 집단과 독립변수로 간주되지 않는 변수가 도입되지 않는 집단을 구분을 하여서 결과를 비교 분석하는 것입니다.
비실험적인 요인 설계입니다. 실험조사 설계와 요인 설계에서 무작위 할당을 실시하지 않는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유사한 방법입니다. 두 가지 이상의 독립변수와 하나의 종속변수의 관계 및 독립변수 간의 상호작용 관계를 교차 분석을 통하여 확인을 하려는 것이며, 두 개 이상의 독립변수가 각각의 독립적인 효과인 주효과와 두 개 이상의 독립변수가 결합이 되어서 생기는 상호작용 효과를 동시에 알 수가 있어서 특히 독립변수들의 종속변수에 대한 영향의 정도를 보다 명확히 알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자, 종단적인 실험조사 설계입니다. 여러 시점에 걸쳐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경향조사 설계입니다. 경향조사 설계는 동일 모집단 내에서 매번 다른 표본을 선정을 하여서 시간 간격을 두고 관찰하는 방법이며, 동년배 집단조사 설계는 일정한 연령 범위의 동년배 집단을 모집단으로 설정하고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같은 모집단에서 각각 다른 표본을 선정을 하여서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패널 조사 설계는 동일 모집단에서 동일한 표본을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계속적으로 조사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실험조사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실험조사 설계는 어, 제가 어, 이 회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을 하였고, 아마 이후부터 조금 진행이 되는 강의는 여러분들께서 좀 쉽게 어, 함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긴 시간 수업 어, 참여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